같이 구워버리면 돼. 기름에다가 싹. 이게 맛집 비법이에요. 와, 야, 화룡점정. 살짝 둘러주고 볶아요. 야, 씨, 미쳤다 이거. 야, 이제 사실 우리가 캠핑 오면 빠질 수 없는 게 고기 아니겠습니까?
그럼요.
지금 우리가 오늘 삼겹살을 구울 예정인데 이거 그리들이에요 또 이게?
이게 500만 개가 팔린 500.
500만 개. 와, 500만 개면 어마어마하네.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 명 좀 넘잖아요. 그 500만 개면 몇 명 산 거?
10명 중에 한 분은 저희 그리들을 써보셨다고 될 것 같습니다.
와, 대박이네요. 아니 그럼 여기 그리들에다가 구워 먹는 삼겹살 얼마나 맛있을까요? 이 장점 같은 게 좀 있어요?
이 그리들은 일단 깊이가 깊어서 그리들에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있고 김치볶음밥을 해 먹을 수도 있고, 거기에 라면이 땡긴다. 그럼 여기다 라면을 한 5개 이상을 라면도 조리가 가능합니다.
와, 라면 5개까지 들어가요?
5개도 먹을 수 있는.
와, 어마어마한 양이네요. 아니 이제 근데 저희가 김수영의 돼슐랭이 이제 구독자가 이제 1000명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근데 제가 딜을 하나 걸라고 해요. 저희 구독자를 위해서 딱 1000명 돌파를 했을 때 1004명까지 혹시 상품을 좀 이렇게 줄 수 없어요?
네네. 좋습니다. 그러면은 그리들이나 궁중팬 둘 중에 하나 원하시는 제품들을 무료 배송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 자, 그러면 김수영의 돼슐랭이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, 새로 오신 분들, 나 1000명 딱 됐다, 가장 빨리 댓글 남겨주세요. 1004명까지 가장 빨리 남기시면 돼. 저희가 그리들부터 해서 궁중팬까지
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되고.
저희 김수영의 돼슐랭 SNS 계정이 있어요. 그래서 1000명에서 1004명까지 메시지를 남겨주세요. 저한테 DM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 맞네요, 아이디까지 딱 맞으면 주소를 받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보내주면 되잖아요.
좋은 생각이십니다.
좋습니다. 차장님이잖아요. 대표한테 얘기 안 해도 돼요? 전화해봐요.
스피커폰으로 바로 저희 대표님한테
잘릴 수 있어요 이러다가. <laughs> 야, 통화 중.
통화 중이시네요.
자, 그럼 일단 빨리 구울게요. 배고프잖아요.
아, 너무 배고픕니다.
예, 삼겹살 목살 같이 구울게요. 야, 이 삼겹살 질 봐요. 와, 이 소리. 와, 아, 기가 막히다.
마음 아프지 않으십니까?
왜요?
같은 동족을 이렇게 구워 먹고 있는.
이 새끼가 진짜 씨. 친구거든 진짜 사실. 아니, 야, 병재야, 적당히. 야, 기가 막힌데?
너무 좋습니다.
예, 목살까지 살짝 구워가지고 같이. 야, 우리는 그냥 이렇게 싹 구워버리면 돼. 그럼 여기에다가 마늘 같이 탁 넣어가지고 일단은 기름에다가 싹 통마늘.
김치는 여기다 안 넣으실 거예요?
아, 기름 이게 모았어 지금.
아하, 알겠습니다.
예, 순서가 있죠. 자, 여기에다가 저는 특별하게 진짜 우리가 맛집을 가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건 안 보여주고 <laughs> 제가 살짝만 칠할게요. 미원이에요.
네.
미원 살짝 쳐주면 맛있거든요. 살짝만, 많이 말고. 야, 설탕도 살짝 뿌려주면 맛있어요.
설탕 뿌려주는 건 신박한데요?
예, 살짝만 쳐주면 맛있어요. 이게. 맛소금. 예, 살짝만, 많이 말고.
맛소금.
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후추를 쳐줘야 돼, 살짝. 야, 이게 먹고 진짜 기가 막히다, 이거.
아,
사장님 드셔보시고, 야, 미친 삼겹살이네 할 거예요. 자, 우리 그러면 일단 익기 전에 맥주 한잔 합시다.
개그맨 김수영 화이팅.
예, 화이팅.
아, 기가 막히네. 자, 그리고 사실 우리 캠핑 갈 때 숯불로 많이 활용해서 먹잖아요. 숯불에서 안 좋은 것들이 좀 많이 올라와요. 몸에 안 좋은 것들이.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구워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
훨씬 좋죠.
예.
기름이 이렇게 자글자글 내려오는 게 그리들의 장점입니다.
예. 예. 자, 우리 장모님표 김치 싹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, 야, 활용점점이다, 이거. 야. 아, 야, 미쳤다, 이거. 자, 이제 살짝 자를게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대표님, 안녕하십니까? 대표님, 지금 우리 병재 차장님하고 제가 딜을 봤어요.
네,
이제 구독자 1000명 됐을 때 1004명까지 이 500만 개의 신화를 쓴 그리들하고 궁중팬까지 우리 구독자들 선물 주기로 하기로 했는데, 만약에 대표님께서 저희 구독자 선물 안 주시잖아요. 우리 병재 차장님 고기 못 먹이거든요, 제가.
네. 아,
예, 어떻게 뭐 괜찮으세요?
네, 당연히 선물해야죠.
와, 대박!
와!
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우리 병재 차장님 맛있는 거 먹이겠습니다, 제가. 그리고 김수영의 돼슐랭 구독 누르셨죠?
네.
아, 감사합니다. 항상 사랑합니다. 야, 이 정도로 우리 유병재 차장님께서 힘이 있습니다.
야, 아유.
아, 감사합니다. 이제 너 고기 먹을 수 있겠다.
사실은 대표님께서 허락을 안 했으면은 제 사비로라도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했습니다.
네. 그래요? 김치 드시습니다. 하룡정점. 야, 자, 하나 먼저 먹어봐요. 이거 익었어요.
아, 네. 너무 맛있어요.
그 제가 미원하고 설탕하고 소금이랑 후추 살짝 쳤잖아요. 어때요, 맛이?
훨씬 더 이렇게 삼겹살이 풍미가 있어요.
예.
숯불에 구워 먹는 것보다 훨씬 더 풍미가 있고 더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?
예. 진짜 유명한 맛집 삼겹살인 데는 살짝 이렇게 조리를 해요. 나도 빨리 먹고 싶은데 난 살짝 더 익은 걸 좋아해가지고. 자, 이제 먹어요. 막 먹어요. 다 익었어요, 고기.
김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. 말해 뭐해.
와,
제대로 묵은지인데.
와,
기가 막히죠?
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야, 최고의 삼겹살이다. 찍어가지고.
아, 아, 너무 맛있, 아, 아,
야, 야, 진짜 행복하다. 확실히 이게 제가 양념치도 했잖아요. 진짜 더 맛있어. 돼지갈비 때 우리 양념을 재운다고 하잖아요. 그것처럼 이 삼겹살도 뭔가 이게 미원하고 설탕하고 소금하고 후추가 살짝 들어갔을 뿐인데 양념이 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. 와.
밑간이 너무 잘 돼 있어요.
또 삼겹살 드실 때 여러분들 미원, 설탕, 후추, 소금 살짝 쳐서 먹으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진짜로.
풍미가 2배가 됩니다.
이렇게 또 먹으면 탄수화물이 빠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김수영표 김치볶음밥, 일명 종합김치볶음밥 한번 싹 해드리겠습니다.
그럼요.
일단 고기를 얇게 다 쳐줘야 돼요.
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이거를 다져요. 그냥 다. 그냥 넣고 다져버려요.
야,
깍두기.
깍두기. 조샤버려. 오늘 백바지하고 백티를 입고 왔네. 네? 이제 여기다가 다시다 살짝 넣을 거예요.
빠지지 않죠?
<laughs> 아이, 그럼요.
어디에든.
살짝만. 그리고 고추장. 그리고 기름이 좀 부족하잖아요. 참기름 살짝 둘러주고 볶아요, 그냥. 야, 냄새 봐.
냄새도 냄새고 소리가 너무 좋아요.
야, 이거 코팅이 되게 잘 돼 있어서 눌러붙지가 않아서 좋다, 확실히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밥을 때려 넣을게요. 야, 씨, 미쳤다, 이거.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그 조사버려.
하나만 넣으면 짜지 않을까요?
드셔봐요.
아, 알겠습니다. 와, 냄새가 너무 좋아요.
네. 아, 씨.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이따 살짝 불 끌 거예요. 살짝 벌려요. 여기다가 참기름 살짝 칠할 거예요, 또. 딱 해서. 야, 참기름에 그 여러분들 달걀을 튀기잖아요.
와,
맛이, 풍미가 예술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김수영표 종합김치볶음밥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한번 드셔보세요. 아, 야, 이거 또 해달라고 할까봐 나 겁나는데, 이거. 안 짤 거예요.
너무 맛있는데요?
야, <laughs> 너무 뜨겁다. 맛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뭔지 알아? 깍두기가 들어가 있잖아. 깍두기를 굽다 보니까 거기에서 물을 여러분들 찌개나 끓였을 때 국물이 시원하게 나오잖아요. 볶음밥이 시원해진다니까요. 그러다 보니까 볶음밥에 기가 막히게 포인트가 딱 잡혀 있어요. 환상적이에요.
너무 맛있습니다.
예. 그리고 김치, 김장김치의 그 새콤한 시큼한 맛과 그 깍두기의 아삭한 식감이 같이 살아있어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나는 볶음밥이 눌러붙잖아요. 사실 누룽지처럼 만들어서 먹잖아요. 뭐 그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약간 촉촉한 느낌의 그 볶음밥을 더 좋아해요. 너무 딱딱하다 보면 그 뭔가 씹는 식감들하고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저는 불편하더라고요. 차라리 이게 촉촉한 느낌의 볶음밥이 더 전 좋다, 개인적으로.
진짜 말로 형언할 수 없는, 밥은 얼마 안 들어가서 되게 짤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짜지도 않고 되게 고소한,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런 맛입니다.
그릴이 뜨겁다, 이게. 열이 안 뜨고.
뜨겁죠? 이게 불판이다 보니까 열이 불을 꺼도 좀 늦게 가라앉습니다.
그러니까요.
그래가지고 잔잔한 불에 더 뜨겁게 음식을 오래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
아, 이렇게 해서 또 우리 병재랑 계곡에서 이제 맛있게 삼겹살도 굽고 목살도 굽고 맛있는 김장김치에다가 구워 먹기도 하고, 그리고 마지막에 종합김치 볶음밥까지 먹고 친구랑 이렇게 함께 한다고 하니까 이거만큼 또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. 같이 늙어가고 있으니까 우리 둘이. 병재 오늘 함께 했는데 어땠어?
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이런 맛있는 음식과 친구와 함께해서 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. 초대해서 고맙습니다.
네, 저는 그 무엇보다도 나 병재가 너무 좋긴 하지만 우리 구독자들한테 <laughs> 그리들하고 공중펜을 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아유, 저도 행복합니다.
<laughs> 아, 오늘 먹으면서 너무 고맙고, 자, 여러분들 진짜 이제 피서철이 다가왔잖아요.
아유.
이제 뭐 7월 말부터 해서 8월 말까지 또 피서철인데 여러분들 안전사고 또 주의하시고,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가족들과 함께 연인끼리 함께 한다고 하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? 꼭 맛있는 음식을 맛봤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개그맨 김수영의 돼슐랭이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